Hi everyone. Good morning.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른 시간은 아니고요. 사실 민기적 민기적 거리다가 오전 아홉 시 삼십일 분입니다. 일어나기 딱 좋은 시간이죠. 오전에 일어나서 오늘은 정말 평소와 다르지 않은 늘 제가 보내는 제 일상을 소소하게 담아볼까 합니다. 둥근 해가 떴으니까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오늘 저와 함께 하게 된 싱싱이는 바로 이 아이는 아닙니다. 엄마 장 보러 가야 되는데 내가 바둑이 타고 가도 되겠어? 바둑아, 네 등 좀 타고 가도 되겠어? 어, 저는 오늘 히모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그래도 좀 다리를 편안하게 앉아서 타고 갈 수 있는 이 아이는 약 한 호주 달러로 팔백 불 정도 줬는데요. 근데 저는 할인을 받아가지고 한 이백 불 정도 더 싸게 주고 산 것 같아요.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린 편입니다. 그러나 나의 마음은 맑음이다 라고 생각하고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이 날씨마저 맑게 느껴질 수 있답니다. 여러분, 뭐든지 생각하기 나름, 마음먹기 나름 아니겠습니까? <laughs> 종교방송 아니었습니다. 자, 이렇게 집들을 구경하면서 걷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싱싱이를 탔는데도 불구하고 촬영을 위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제가 장을 볼 곳은 울월스입니다. 울월스. 저는 카트를 끌지 않겠어요. 왜냐? 많이 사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일단은 뭐 가자마자 베이커리가 나와요. 네, 빵은 패스하도록 할게요. 사실 뭐 쿠키고 뭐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아, 손이 갑니다. 그러나 더 이상은 찌울 수 없다. 더 이상은 살찌울 수 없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러나 비록 살은 쪘지만 과일은 먹지 않겠다. 아, 진짜. 어, 오늘은 제가 고기를 구워 먹을까 하는데 얼마 전까지 계속 삼겹살을 먹어서 소고기 쪽으로 와봤거든요. 티본 스테이크를 먹을까 하는데 일단 제 눈에는 티본이 안 보입니다. 럼 스테이크는 보이는데 티본이 안 보이네요. 아, 호주에 티본이 없으면 어떡하란 말이지? 아, 오늘 럼이 많네. 어? 에티본 바라사 시라리라로사. 이 아이는 너무 크고요. 어, 좀 작은 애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저는 뭐 혼자 먹을 거라. 음, 요 정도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호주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울월스 옆에는 항상 비더블유에스가 있습니다. 이게 줄여서 Beer, Wine, Spirit. 네, 술집 되겠습니다. <laughs> 여기가 같은 회사이기 때문에 항상 비더블유에스가 이렇게 있는데 스테이크를 먹기 위해선 제가 와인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와인이 필요합니다. 자, 일 리터 와인 되겠습니다. 나란히 있네요. 제가 요 두 아이를 자주 먹거든요. 이 아이가 좀 더 싼데 은은한 향이 나고, 이 아이가 조금 더 비싼데 조금 더 딥한 향이 나요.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를 선택합니다. 아니다, 이 아이 할까? 아, 매일 마시니까. 그럼 오늘 이, 이 아이 가져갈게요. 제가 장을 보고 왔더니 저희 집 두기가 반겨줍니다. 두가, 두가, 엄마 티본 스테이크 산 거 어떻게 알았어? 티본 스테이크 산 거 어떻게 알았어? 새 소파 다 뜯어가지고 <laughs> 고마워라. 엄마가 천육백 불 주고 산 소파인데 이렇게 다 뜯어가지고 고마워, 사랑해 두가. 어휴, 어휴 고마워. 이렇게 엄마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 두기. 어휴, 어휴 이뻐라. 오늘 티본 없다.
내 눈!
자, 카메라가 돌죠? 숯불을 피우기 위해서 제가 나왔는데, 아이고 두가 고만. 엄마 지금 유튜브 찍으니까 가 있어요. 일단 제가 숯을 피워야 되는데 카메라 나오나요? 제가 살면서 숯을 처음 피워봅니다. 왜냐면 여기서 바베큐를 엄청 많이 했지만 그래도 제가 직접 숯 피우는 건 처음인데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숯을 넣어야죠. 지금 카메라 앵글이 엄청나게 난리가 나고 있을 거예요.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가 훌륭하지 못해요. 음... 어, 제 기억으로는 이 아이를 여기서 피웠던 것 같거든요? <laughs> 숯을 이렇게 하고 스테이크 하나만 구울 거니까. 그리고 요 액체는 숯을 잘 타게 도와주는 액체입니다. 자, 여기 넣거든요? 넣고 라이터는 또 어디 갔노? 라이터! 들어와! 키친타올에 불을 붙여서 일단은 어, 잘 탈 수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나? 불 타고 있는데 꺼진 것 같아요. 꺼지고 있나? 어, 불씨가 있어요. 어, 탄다. 이 아이가 다 타야지 이따가 제가 티본 스테이크를 구울 수가 있어요. 아, 일단은 숯이 불이 붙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제가 enjoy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 집 뒷마당이고요. 이렇게 나무가 푸르릅니다. 푸르른 소나무야. 아, 처음 하는 것 치고는 굉장히 불이 잘 붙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파이어 이거 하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바로 스테이크를 구울 겁니다. 이렇게 숯을 피우고 있는 와중에 드디어 누렁이가 등장을 했습니다. 누렁아, 누렁아, 어디가 너 카메라 앵글 벗어나지 마라. 일로 앉아, 앉아. 배빵아, 배빵아, 어이구 잘한다. 손, 손! 아, 이게 불씨가 작아졌는데 이게 붙고 있는 건지 안 붙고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불을 피웠는데 불을 붙지 아니하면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님을 형님이라 부르지 못하는.
뭔 개소!
하... 지금 이십 분째 난리 쳤는데도 불이 안 붙어가지고 친구한테 전화했더니 이게 아니랍니다. 여기다가 하는 게 아니고, 아우, 여기 은박지를 깔고 여기다 액체를 붓고, Where is my lighter? 아, 또 라이터. 이 액체에다 불을 붙이고 이 액체에다 어떻게 붙이지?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종이를 좀 잘라서 이 액체에다 불을 붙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왜 안 붙노? 자, 불을 붙였으므로, 그리고 이 불이 붙으면 여기에다가 이걸 씌운다고 합니다. 하, 여러분, 그 인류의 문명이 끊임없이 발전해오고 그리고 기술력이 향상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가스레인지가 있고 오븐이 있는데 왜 굳이 내가 이 짓을 하면서 지금 이십 분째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는가? 드디어 진짜 활활 탑니다. 아, 이렇게 썼어야 되는데 제가 몰라가지고 아, 괜한 시간만 버렸습니다. 잘 타고 있죠? 네. 아유, <laughs> 지금 아이고, 솥이 타고 있긴 한데 언제 어디까지 타야지 제가 빼는지를 몰라서 불멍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돌아버리겠네. 그래서 사람이 무식이 용감하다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알고 도전해야지, 아니면 저처럼 계속 매운맛 맞습니다. <laughs> 프라이팬에 부어올까? 보이세요? 여기 숯이 아니고 딴 데 그냥 붙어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 분량을 뽑기 위해서 혼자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래요. 제가, 제가 이렇게 호주 생활, 이렇게 시골 생활하면서 십 킬로그램이 쪘거든요, 몸무게가. 제가 그 한창 무용, 제가 무용과니까 무용을 전공했을 때 사십육 킬로그램. 어? 지금 몸무게 나오는 거 아니야? 네, 십 킬로그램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넉넉하게 쪘습니다. 그 이유가 음식을 많이 먹지 않는데 매일같이 한 잔 드링킹 하다 보니까 이 술살이 엄청나게 찌더라고요. 고기를 포기하고 와인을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어, 나에게 허락된 최고의 마약은 알코올이라고 생각해요. 뭐 약간의 내 몸 컨디션을 나쁘게 만들 수는 있지만 그래도 그 이상의 행복감을 주니까요. 짠, 불은 꺼졌습니다. 제 유튜브 미래도 꺼졌습니다. <laughs> 어, 찍기로 했으니까 <laughs> 찍어야 되는데 언제 찍노 이거 언제래노. 아이 수식. <laughs> 사람은요, 늘 인생의 갈림길에 서게 돼요. 포기할 것인가, 갈 것인가. 지금 제 선택은요? 딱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아. 여러분, 여러분 보이십니까? 저 안에 붉은 불빛이요. 약 사십 분 만에 드디어, 드디어 숯에 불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감격스러운 순간이 있을까요? <laughs> 감격스러워. 너무 행복합니다. 아, 사십 분 만에 드디어 불이 붙었어요. 어머나 어지러워라. 술 된 거 아닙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숯 위에 이 시간을 기다렸어. 제가 사온 티본 스테이크입니다. 철판이 잘 달궈지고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아니하면서 티본 스테이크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순간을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호주에서 유명한, 호주에서 쉽게 즐길 수 있지만 그 맛이 일품이라는 티본 스테이크 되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티팬티 아닙니다. 오, 어, 약간 들렸어요, 여러분. <coughs> 아, 이거 왜 이래? 아, 대다. 대담아, 진짜 대다. 해가 지고 있습니다. 어, 스테이크에 불이 나지? 자, 새로 가지고 온 salt and pepper를 뿌리고. 아, 나 레어 좋아하는데. <laughs> 레어 좋아하는데. 어, 무슨 일이야? 아, 와, 근데 구워진 게 되게 잘 구워졌네. 어, 미디움 정도로 구워진 것 같긴 한데, 와, 육즙 장난 아니네, 여러분. 보세요. 어머야! <laughs> 한 바퀴 돌았네. 자, 어, 육즙 떨어지는 거. 와, 보이세요? 육즙 달랑달랑? 일단은 나나니나나 나나니나니나. 여러분을 위한 저의 마음이 어떠냐고요? 저의 마음은 하트. <laughs> 이런 건 안 할게요. 자, 일단은 뭐 먹어볼게요. 제가 개인적으로 살보다는 이렇게 비계 지방 종류랑 약간 오독오독 살을 좋아하는데 이거를 찍어서, 어, 너무 맛있겠다. 이거 보이세요? 어, 어, 육즙 떨어져. 어, 자꾸 떨어져. 자꾸 떨어지는데 보여드리고 싶지 자랑하니까. 내가 이걸 먹기 위해서 여러분 한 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최선을 다한 아름다운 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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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뭐 제 방송이 먹방 방송은 아닙니다. 시골에서 살아가면서 소소하게 겪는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 일상이 참 어렵구려. 고기, 고기 안 들어가네요. <laughs> 어제 술을 먹었더니 고기가 안 들어가고 지금 탕이 먹고 싶네. 오늘 첫 타니까 제가 숯 피우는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다음에는 제가 이렇게 에너지를 낭비 안 해도 즐기면서 수다 떨고 뭔가 정보도 드리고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laughs> 편하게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오늘은 어떤 걸로 칩시다. 못 본 걸로 해주세요.